주님 찬양과 말씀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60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살아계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영원하게 하시네. 몸 많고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부르듯이 부르시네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지의 험한 산길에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달리라. 주는 당신의 영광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것을 알고 던졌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으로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살아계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영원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아가네. 물도 드시고 부르시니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내려오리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님 맡겨 벗을 알고 멀쩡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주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수 왔어? 어서 와라 지수야. 자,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23절 보겠습니다. 루벤 자손의 기업 시. 을 찾았니? 은혜야, 여호수아 13장 15절 찾았어? 시작. 모세가 루벤 자손의 시작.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 가족을 따라서 주었으니 그 지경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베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가운데 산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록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 도읍한 아모리 사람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하는 시혼의 방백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도륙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술사 발람도 칼날로 죽였었더라. 루벤 자손의 서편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촌락이니라. 아멘. 자, 여호수아 13장 15절 루벤 지파입니다. 모세는 그 땅을 각 지파의 인구 수에 비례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루벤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아르논 계곡 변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그 계곡 중앙에 있는 성과 메드바 일대의 고원지대, 헤스본과 그 고원지대의 성 곧 디본, 바못, 바알, 벳바알, 무온, 야하스, 그데못, 벳바앗, 기랴다임, 십마 골짜기 가운데 있는 산 언덕의 세렛 사할, 벳브올, 비스가산 기슭, 벳여시못, 그리고 고원지대의 모든 성들과 시혼의 전 영토였습니다. 이 시혼은 헤스본에서 통치하던 자로 에위, 레겜, 술, 훌, 레바와 같은 미디안 왕들과 함께 모세에게 죽음을 당한 아모리 왕이었습니다. 또 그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죽음을 당한 자 가운데에는 브올의 아들인 점쟁이 발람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벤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서쪽 경계선은 요단강이었습니다. 이상의 모든 성과 부락은 루벤 지파가 집안별로 분배받은 땅이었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또한 2세대 여호수아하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고요. 그 말씀은 가나안을 향하여서 그 땅을 정복하라는 거였어요. 각 지파별로 지도자를 세우고 군사를 뽑아서 남자 장정만 60명인데 싸울 수 있는 장정들을 뽑아서 전쟁에 투입을 시켰어요. 근데 전쟁은요, 나의 생명을 담보로 한 손엔 방패를 들고 한 손엔 칼을 들고 전쟁을 하러 나가는 거예요. 오늘 아빠가 제가 많은 일을 하면서 정말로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일이구나. 지금까지 일을 많이 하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 올해 지금 우리가 지금 하는 일들은 정말 생사가 갈리는 일이다. 생사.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진짜 이 방패와 칼만 들지 않았지. 아까 은총이하고 잠깐 얘기했는데 그거는 이제 은혜랑 예은이한테는 그거 할 얘기는 아니고, 아무튼 아빠가 하는 일을 은총이가 아빠가 돼가지고 아빠가 없으면 이제 머리 역할을 아빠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정말로 구약시대나 지금 이 당시 사모님 생명 걸고 하나님 믿고 생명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몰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믿고 나가서 가나안과 싸우라 했는데 가보니까 모래보다 더 많은 가나안 연합군이 서 있었잖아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얼마나 두렵겠냐고요. 근데 하나님 가라고 명령하세요. 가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자동차도요, 원 도로가 차가 꽉 막혀 있어. 도저히 갈 수가 없는데 옆에서 우리가 지나가는데 저는 항상 차가 왼쪽에 많이 있으니까 서서히 가지 않아요. 그냥 내게 주어진 앞에 길이 열려 있고 갈 수 있는 길이 한도가 있으면 그냥 직진을 해요. 그리고 옆에 걸 보지 않아요. 옆에 있는 많이 줄 서 있는 차를 보지 않고 그냥 내 앞에 열려 있으면 그냥 직진하는 거예요. 직진하다 보면은 딱 합류할 때 길이 열리는 거예요. 항상 그래요. 내가 항상 그걸 많이 체험하면서 하나님 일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되겠다. 앞에 있는 문을 벽을 통과를 하고 하나님과 더불어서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형통한 자가 지금까지 그렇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들도 지금 하고 있는 일들도 하나님이 다 형통한 자로 다 해결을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구약시대에 지금 레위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싸워서 이긴 바로 유업으로 받은 상속받은 땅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지금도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믿지 않으면 약속하신 모든 말씀의 땅이나 모든 축복들이 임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믿을 때에 생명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축복과 역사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이제 한호 목사님 팀들 9명 그분에게 줄 인건비를 5천만 원 채워주시옵소서. 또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먼저 예약한 교회들이 하나님 돈을 먼저 다 완전히 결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또 빈 날짜도 많이 있습니다. 다 찾아서 예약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교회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가 또 2박 3일 동안 무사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무사히 다녀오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또 감기도 뚝하게 도와주시고 은총의 은혜, 예은이 성령을 충만케 하시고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4,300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배우자 믿음의 가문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얘는 엄마 거 먼저.